안녕하세요, 샷스파입니다. 먼저 제 채널의 구독자가 만 명을 돌파하였습니다. 정말 꿈만 같았던 숫자였는데 이렇게 빨리 이룰 수 있게 해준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만 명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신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여러가지 평가도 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덕분에 힘이 나서 만 명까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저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이 굉장히 많았을 것 같은데 그런 궁금한 점들을 모아서 제가 큐 앤 에이를 한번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질문을 이 영상에다 남겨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해드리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쏘렌토 엠큐포 카페에서 한 회원분이 쏘렌토의 실내외 사진을 올리셨습니다. 과연 쏘렌토의 실내 공간은 어떤지, 그리고 또 외장 색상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진을 올려주신 카페 회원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표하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진을 보면 굉장히 다양한 외장 사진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쏘렌토에는 다섯 가지 색상이 모두 사진에서 보이는데 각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Snow White Pearl 색상입니다. Snow White Pearl을 먼저 살펴보면 Snow White Pearl에 이십 인치 휠이 조합되어 있는 외관 조합입니다. 앞부분은 이렇고 뒷부분은 이렇습니다. 하얀색이 원래도 쏘렌토에 잘 어울리는 색깔이었는데 사 세대가 되고 나서 더 예쁘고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특히 차체의 라인이 잘 드러나는 부분이 하얀색에서 특히 많고 이십 인치 휠이나 쏘렌토의 디자인과도 워낙 잘 어울리다 보니 이 화이트 색상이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얀색으로 선택하면 차량의 디자인이 뭔가 매트해 보이는 느낌이 납니다. 차체의 디자인이 워낙 각지고 그러다 보니까 화이트를 선택하면 어, 지금 이 사진에서도 보이다시피 광이 있지만 마치 무광처럼 매트해 보이는 걸 볼 수 있죠. 이런 느낌으로 화이트 색상이 다가올 것 같습니다. 다음 색상은 오로라 블랙 펄입니다. 화이트에 비해서 차가 그렇게 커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검정색이다 보니 차체의 색에 라인이 많이 묻히는 것 같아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검정색이 전체적인 모습이 없어서 그렇지 전체적으로 차를 본다면 굉장히 위압감 있는 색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근데 요즘 대형차 그랜저만 해도 검정색 비율이 줄었듯이 검정색을 요즘은 잘 구입하지 않는 추세라서 제가 만약에 구입을 하게 된다면 검정색은 구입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 취향이니까 개인 판단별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검정색이었고요. 다음 색상은 플라티늄 그라파이트입니다. 흔히 그레이색, 쥐색이라고 불리는 색으로 보입니다. 플라티늄 그라파이트에 하이브리드 십구 인치 휠이 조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색상은 어두운 색상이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검정색에 비해 밝긴 하기 때문에 차체의 라인은 검정색에 비해서 조금 잘 드러나는 편이고 덩치도 있는 그대로 표현해주는 편이지만 저라면 이 색상을 선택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번째 색상으로는 에센스 브라운입니다. 이 색상은 삼 세대 더 뉴 쏘렌토에 제가 알기로는 에스프레소 브라운 정도로 있었던 것 같은데 뭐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광고도 그 색깔로 촬영하고 이러다 보니까 쏘렌토 하면 딱 떠오르는 독특한 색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검정색을 선택하기보다는 이 에센스 브라운을 선택하게 될 것 같습니다. 에센스 브라운은 블랙 그라파이트와 같은 어두운 계열이지만 그중 가장 독특하고 매력있는 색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두운 색 중에서 고르라면 저는 에센스 브라운을 고를 것 같은데 이것도 개인 취향별로 갈릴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미네랄 블루입니다. 이 색상을 고르신 분이 꽤 계실지는 모르겠네요. 광고 차량으로 유출되면서 처음부터 유출되어서 쏘렌토 중에서는 꽤 익숙한 색인데 또 유채색이다 보니 많이 선택하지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미네랄 블루는 하늘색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빛이 또 없는 곳에 가면 파란색처럼 보이는 것도 특징입니다. 아, 현재 보이는 미네랄 블루 색상은 하이브리드 십구 인치 휠이 끼워져 있는 모습입니다. 인테리어 색상은 검정색 빼고 모조리 찍혔습니다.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문을 열면 이렇게 도어 스텝으로 이런 식으로 쏘렌토라고 불이 들어오는 것도 이번 사 세대 쏘렌토의 특징입니다. 여러가지 감성 측면에서도 개선이 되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유일하게 하이브리드, 디젤이 동시 선택 가능한 새들 브라운 컬러는 이렇습니다. 핸들이 투톤으로 되어 있는 모습마저도 익숙하시죠? 현대차를 타시던 분이 쏘렌토로 넘어온다면 카멜 베이지 색상을 선택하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차는 카멜 베이지, 기아자동차는 새들 브라운으로 비슷한 색상이지만 명칭을 조금 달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색상은 그레이 인테리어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이 색은 그레이라고는 하지만 밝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이 있는 집은 가능한 선택을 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실제로 봐도 확실히 밝은 색이죠. 블랙은 너무 칙칙하기 때문에 아 그레이니까 좀 때가 티가 덜 나겠지 하고 그레이를 선택하시는 분이 많은데 그레이 색깔 실내도 상당히 밝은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블랙이 너무 칙칙하다 싶으시면 새들 브라운을 추천드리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을 구입하실 때도 새들 브라운 컬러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핸들 투톤도 뭐가 다르죠? 그레이 색상은 핸들 투톤이 다릅니다. 림이 블랙 컬러고요. 안쪽에 혼 커버가 그레이색으로 그레이는 혼 커버와 림이 서로 다른 색상인 게 특징입니다. ambient light 색상도 보입니다. 새들 브라운 인테리어의 빨간색 ambient는 이런 느낌, 파란색 ambient는 이런 느낌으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이 정도입니다. 이 차량은 오 인승 차량인데 오 인승도 칠 인승, 육 인승을 대비하여 수납 공간 선은 보입니다. 따라서 여기가 시트가 들어가는 선인데 이 뒤쪽으로도 화살표 친 만큼 이 정도의 공간은 남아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삼 열을 펴고도 어느 정도 트렁크 공간이 있을 것 같고요. 비상시에 삼 열을 펴고도 간단한 짐 정도는 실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삼 열을 폴딩하고 이 열을 폴딩하면 풀 플랫은 되지만 이 열의 각도가 약간 비스듬하게 되어 있어서 완전히 평평하진 않지만 짐을 쭉 밀어넣기에는 무리가 없는 풀 플랫입니다. 정확히 백팔십 도라기보다는 대략 백칠십 도, 백육십 도 정도로 폴딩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조석을 이대로 맞추고 그대로 이 열로 이동했을 때 이 열 공간이 이 정도라고 합니다. 이 열 공간은 뒤로 끝까지 밀어놓은 상태라고 하는데요. 이분의 키가 백팔십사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백팔십사 센티미터인 걸 감안을 하면 이 이 열 공간도 상당히 넉넉한 편이죠. 보조석에 사람이 타지 않고 뒷좌석에만 탈 때는 보조석을 앞으로 더 당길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이 열 좌석도 슬라이딩 할 수 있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좌석 공간에 대해서 그렇게 불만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마트 키입니다. 스마트 키는 원격 시동도 있고 차를 앞뒤로 빼는 기능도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에는 앞뒤로 빼는 기능이 지원되는지 안 되는지는 추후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면을 보면 잠금 버튼이 있고 열림 버튼, 트렁크 오픈 버튼, 경보음 버튼이 있습니다. 잠금 버튼이 네모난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이 말은 기아자동차에서 쏘렌토는 프리미엄 라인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스팅어, 모하비, 케이 나인 같은 경우에는 기아자동차에서 프리미엄 라인이라서 잠금 버튼이 동그란 형식이었는데 쏘렌토는 잠금 버튼이 네모난 형식인 걸 볼 수 있죠. 기아자동차에서는 쏘렌토가 프리미엄 라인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런 사소한 차이를 알아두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정보를 공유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쏘렌토의 실내 그리고 실외 컬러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샷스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